안녕하세요. 저 사는 곳은요, 한 달 동안 비가 안 왔습니다. 김장배추 정식 후 밤낮으로 물 주는 게 일이었어요. 다행히 새벽에 소나기가 많이 와서요. 배추가 갑자기 팍 퍼지더니 뿌리 내림을 하는 걸 느낄 수가 있어요. 물을 주는 것과 비 맞은 건 확연한 차이가 납니다. 올해 역대급으로 더웠던 여름이었죠. 지금도 폭염주의보인데요. 이렇게 바늘꽃이 이쁘게 폈습니다. 야생화는 몇 개만 살아남고요. 거의 다 사라졌습니다. 폭염에 이렇게 살아남은 야생화들은 생명력이 아주 강한 것 같아요. 그중 또 기쁜 소식이 있는데요. 인동초가 죽었잖아요. 그런데 이제 파버리려고 짧게 잘랐어요. 근데 이게 새순이 이렇게 돋았네요. 다시 아치를 타고 올라가서 이쁜 꽃을 보여줬으면 좋겠는데 예전 모습을 기대가 안 될 것 같아요. 너무 순이 얇아서. 장미봉숭아인데요. 자연발에서 이렇게 이쁘게 꽃을 피웠습니다. 유흥초 꽃 너무 이쁜데 번식력이 너무 심합니다. 범부채고요. 종이꽃이 이제 한 송이 폈네요. 안젤로니아인데 꽃들이 상태가 안 좋습니다. 간신히 그냥 생명이 붙어있는 정도예요. 오늘 화분을 좀 정리했어요. 그중 살아남은 것들은 난 종류가 살아남았어요. 습도에 강하고 고온에 강한가 봐요. 나머지 제가 봄에 분갈이해서 월동시켜서 또 봄에 이쁘게 보여준다고 했던 분들은 한 3개 정도만 남고 전부 다 있습니다. 이 무더위에 이 폭염에 이렇게 살아남은 거에 감사하고요. 또 비나분은 또 채우면 되는 거니까 이대로도 너무 감사합니다. 옥수수 심어서 옥수수를 수확했는데요. 옥수수는 당분에서 전분으로 바뀌어버리면 아무 맛이 없어요. 빠른 시일 내에 수확을 해서 쪄서 급냉을 시켜야 합니다. 그러면 맛이 유지되면서도 또 하나씩 냉동실에 꺼내서 드시면 아주 맛있거든요. 이렇게 소분해서 급냉시켰습니다. 풍성한 한가위 되시고요. 감사합니다.